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으므로 결국 그 죄의 결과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어찌하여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신문하시고 죄에 대한 결과를 판결을 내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것은 하나님께서 신문을 하시지만은 아담과 하와만 신문을 하시고 뱀에 대해서는 신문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데 몰라서 신문을 하셨겠습니까? 신문하신 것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신문하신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하여금 왜 내가 죄를 짓게 되었는지, 누구의 유혹을 받았는지 이것을 답하게 함으로써, 그리고 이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하고 스스로 알게 하고, 아, 내가 큰 죄를 지은 것이구나, 내가 이러이러해서 죄를 지었구나 라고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해서 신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뱀이 얼마나 간교한 자이고 어떻게 유혹했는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이 뱀에 대해서는 이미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질문할 가치도 없으므로 뱀에 대해서는 신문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어, 이 뱀을 향해서, 뱀을 향해서 신문하지 않으시고 바로 판결을 내리십니다. 그 내용이 바로 십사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하나님께서 뱀의 지위를 낮추시는데 모든 들짐승보다 더 낮도록 낮추시는 것을 봅니다. 이전에 일 절을 보면 뱀이 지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짐승들보다 더 간교하고 또 영리한 존재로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심판을 받고 나서부터는 오히려 그 지위가 모든 짐승보다 더 낮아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뱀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시는 도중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뱀의 후손과 하와의 후손 사이에 일어날 일을 미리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바로 십오 절입니다. 이 십오 절의 말씀은 우리가 통상 원시복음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리시는 중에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신 것입니다.
함께 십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십오 절에서 주신 말씀은 이제 뱀과 여자가 서로 원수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도 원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뱀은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그냥 뱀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이고 범죄하게 만든 그 뱀입니다. 만약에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뱀을 그냥 동물원에 나오는 뱀으로 여기게 되면 아주 오해를 하게 됩니다. 동물원에 가면 뱀과 여자가 원수기 때문에 뱀이 여자만 싫어한다, 이렇게 이상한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뱀은 그 뱀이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옛 뱀이고 사탄이고 마귀입니다. 그래서 뱀의 후손은 어, 이 뱀은 사탄을 말하는 것이고, 그럼 뱀의 후손은 누구인가? 사탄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죄와 사탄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 마귀의 지배를 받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진 사람들 사이에 갈등과 싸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죄의 지배를 받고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는데 정반대로 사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성도가 핍박을 받을 수가 있다, 고통스러운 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을 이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십오 절의 말씀은 크게 넓은 의미로 보면 성도가 고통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오 절의 말씀은 성도의 고통과 동시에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고난을 가리키기도 하고 궁극적인 승리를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탄이 여자의 후손, 곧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고난을 가할 것이다. 그러나 발꿈치만 상하게 하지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사탄의 머리를 밟아 깨뜨릴 것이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탄을 이겨 승리하실 것이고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사탄의 권세를 깨뜨린다는 것을 창세기 때부터 미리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원시 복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뱀에 대한 판결을 내리시는 중에 원시복음을 말씀하시고 이제는 뱀에 대한 판결을 마치고 사람을 향해서 판결을 시작하십니다. 먼저 하와에 대해서, 이제 아내 된 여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두 가지 징벌입니다. 십육 절의 첫째입니다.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범죄 이전에도 출산할 때는 어, 고통이 없었거나 아주 고통이 적었던 것 같습니다. 고통 없이 출산할 수가 있었지만은 이 범죄한 후로부터는 출산을 하되 아주 힘, 힘들게 출산할 것이다. 너희가 출산하는데 아주 큰 고통이 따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복을 주실 때 그 복의 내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자녀와 후손을 낳아서 아주 지상에 가득하게 풍성하게 되어라라는 축복이었는데 이 축복을 이루는 가운데 고통이 따르게 된다는 징벌이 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결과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데 해산에 큰 고통이 따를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징벌은 아담과 하와 사이의 관계에 대한 것인데요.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징벌일까요? 남편을 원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그런데 여기서 원한다는 말은 단순히 사모한다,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어, 지배하려고 한다, 다스리려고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와 똑같은 표현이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범죄 현장 가운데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범죄하려고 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지금 가인이 아벨을 막 분노하면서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마음속에 막 가득합니다. 죄가 죄를 지으려는 마음이 가득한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죄가 너를 원하고 있다. 너가 너로 하여금 죄를 지어서 죄가 너를 지배하려고 하고 있다. 그러나 너는 죄를 다스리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와 비슷한 내용이 하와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남편을 원한다. 지배하려고 하고 다스리려고 한다. 그러나 너는 결국 어떻게 되는가? 남편의 다스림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와의 마음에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고 남편을 통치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어떻게 되는가? 남편의 다스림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의 주도권을 두고 싸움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지배하려고 하고 주도하려고 하게 되는데 결국 주도하는 쪽은 남편이 되기 때문에 이 싸움이 있게 되고 이것이 하나의 징벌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징벌입니다. 해산할 때 큰 고통이 따를 것이다. 두 번째, 너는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지만 오히려 남편의 다스림을 받게 된다는 것이 이 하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징벌을 내리십니다. 이것도 역시 두 가지인데요. 십칠 절 뒷부분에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와의 출산처럼 아담이 일을 할 때에도 고통이 아예 없었거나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을 하는 것은 자체로 이것은 하나의 사명이고 복이지 일 자체가 징벌은 아닙니다. 일은 하나의 사명이고 복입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일을 할 때 아주 땀을 흘리고 수고해야지만이 소산을 먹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범죄했기 때문에 어, 자연마저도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땅이 엉겅퀴를 내고 가시를 내기 때문에 그것을 걷어내야 되는 수고를 해야 되고 밭을 갈고 땀을 흘려야만이 이제 소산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징벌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징벌은 결국 죽어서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 뒷부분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원래 아담과 하와는 죽지 않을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죽지 않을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만약에 허락하신다면 어, 말씀에 순종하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면 영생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죽지 않을 수 있었지만은 범죄한 이후로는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고 반드시 죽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입니다. 너가 어, 먹지 말라고 한 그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먹은 결과로 반드시 죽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뱀에 대해서, 아담과 하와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결과를 보니까 참 죄가 무섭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것이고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고 해산하는 고통이 임하고 일을 하는 고통이 임하고 그리고 부부의 사이 관계지만은 그 관계도 이제는 쉽지 않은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가 참 무섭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한 판결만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입니다. 함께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즉시로 행했던 것은 그 죄에 대해서 벌거벗었다는 것을 깨닫고 부끄러워하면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옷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죄와 수치를 가리겠다는 것입니다. 가리기는 가리지만 그 나뭇잎으로 얼마나 그것을 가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 나뭇잎이 얼마나 또 오래 가겠습니까? 시들시들하는 그 나뭇잎을 보면서, 그리고 다시 계속해서 옷을 지어가는 자신을 보면서 그 옷을 볼 때마다 자신의 죄와 수치와 부끄러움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의 죄와 수치를 가리워 주십니다. 가죽 옷을 지어서 그들의 벌거벗은 옷을 덮어주시고 그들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가죽 옷입니다. 동물의 옷이기 때문에 분명히 동물이 죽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지만은 대신해서 동물이 죽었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의 제사의 시초가 되고 그 동물이 제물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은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또한 가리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죄를 짓고 망치고 무너뜨리지만 하나님 무너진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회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와 긍휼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를 다시 찾으시는 하나님, 다시 찾아와 회복시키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공의로 판결하시지만 그러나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힘입어서 오늘 하루를 살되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을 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